자, 여기서도 어, 펀치샷이 필요한 장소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배수구를 넘어서 넘어서 저 그린으로 올라가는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이 이제 여기가 있다 하면은 여기 배수구를 넘겨서 바로 반드시 보내는 샷. 앞으로 한번 와볼까요? 자, 이 배수구 넘어서 보내고 싶은데, 이 방향으로 보내고 싶은데 발은 여기가 있죠. 공은 우측, 우측에 있죠. 자, 공을 이렇게 해서 제 채를 유심히 보면은 왼발 무릎 있는 데까지 와 있습니다. 왼발 무릎. 자, 왼발 무릎 있는 데까지 채가 왔고, 여기에서 자, 하늘로 들었다가 쿵. 잘 넘어가죠. 다시 한번. 자, 우측발 우측에 놓고 저 방향으로 클럽을, 클럽 끝이 좌측발 무릎 있는데 공중으로 들었다가 쿵. 자, 이렇게 해서 펀치샷을 조금 해 보았습니다. 잘 보시고 필요할 때 이용하시고 수시로 연습하는 길밖에 없겠죠. 자, 또 러프. 안녕하십니까. 파크골프 전도사 윤충호입니다. 아, 금년 여름에 운동 많이 못했지요. 여기가 파주 운정에 있는 파크 골프장인데, 여기에도 팔월 달에는 운동을 못했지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문 닫는 바람에 집에서 방콕하다가 어제 그제부터, 오늘 구월 일일인데 어제 그제부터 이제 여기 파주 시민들만 개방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뭘 하나 더 말씀을 해드릴까 하고 궁리하다가 음, 이 실전 라운드를 하는 중에 공이 러프에, 아, 이런 러프에 빠지든지 아니면은 이런 러프를 뛰어 넘어가야 될 상황이 가끔 나오지요. 그래서 이 러프가 지름이 한 이 미터, 이 미터 오십 정도 되는데, 여기를 한번 넘기는 거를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제가 이제, 아, 이쪽에서 그린이 여기가 있고 우측에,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공이 여기가 있는데, 공이 여기가 있는데 저 그린에 공을 안착을 시켜서 한타라도 좀 줄이려면은 어떻게 샷을 할 건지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자, 카메라의 앞쪽으로 좀 할까요? 앞쪽으로. 이 앞에 러프가 지름이 이 점 오 미터, 이 미터보다 좀 넘고, 공이 여기에서 또 한 일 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여기를 넘어서, 여기를 넘어서 저 그린에다가 이게 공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칠 건지 제가 먼저 치고 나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잘 넘어갔죠? 자, 이렇게 해서 공이 이, 이 러프 지역을 넘어서 이제 그린으로 넘어가는 그런 샷인데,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치는 건지는 설명을 한번 해 드릴게요. 자, 자, 이 앞에서 한번 볼까요? 지금 공을 이 방향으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발은 공보다, 공보다 더 좌측으로, 조금 더 좌측으로 왔지요. 그래서 우측으로, 전방보다도 우측으로 공을 더 갈 수 있도록 파지를 하고 이렇게 잡고, 자세를 잡고, 클럽은, 클럽은 앞에서 보면은 사십오 도, 뭐 십오 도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공을 높이 띄우려고 할수록 가능하면 이렇게 눕혀야죠. 적게 띄울수록 이렇게. 그래서 치는 방법은 클럽을 좀 짧게 잡고, 자, 짧게 잡았습니다. 짧게 잡고 여기서 공중으로 들었다가 이렇게 놓은 겁니다. 공중으로 들었다가 통, 이렇게 치는 방법. 이게 사실은 펀치샷이라고 하는데, 펀치 하면은 치는 거죠. 이렇게 치는 건데, 이 공을 땅 속에다가, 땅 바닥에다가 못 박는 것 같이, 사선으로 못을 박는 것 같이 이렇게 쳐 넣는 것. 그렇게 되면 이제 원리가 공이 땅에 바운드에 의해서 공이 뜨죠. 그래서 이 방법이 거리 맞추는 건 쉽지를 않는데, 많이 뜨면은 거리가 적게 나갈 거고, 적게 뜨면은 거리가 많이 나가고, 그런 거를 감안해서 연습을 수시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러프샷이 이거고, 그 다음에 또, 아, 이 러프 말고, 이제 파크 골프장에 가면은 이제 배수지들이 많습니다. 물 내려가는 배수지. 배수지에 공이 올라가면은 그거는 무벌타로, 벌타 없이 구제를 받습니다. 즉, 거기에서 꺼내는 거죠. 꺼내는 방법도 이제 놓는 위치 이런 거는 홀컵에 가깝지 않게 한 클럽 이내에다가 놓고 치면 되는데, 그런 경우 같으면은 구제를 받는 게 좋은데, 이제 구제를 못 받는 경우가 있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실까요? 이게 이제 골프장에 가면은, 골프장에 가면은 이게 물 빠지는 배수구가 이렇게 많습니다. 배수구가. 근데 이제 내가 치고 싶은 방향은 저기로 쳐야 되는데 바로 여기에 공이 있는 거예요. 공이. 이때, 이때 펀치샷이 필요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공을 우측발인데 놓고 짧게 잡고, 자, 이렇게 해서 하늘로 들었다가 퉁 치죠. 이렇게 못 박습니다. 이렇게 해서 못을 박아요. 이렇게 퉁. 자, 해볼까요? 잘 넘어가죠. 한 번 더. 우측발 앞에 짧게 잡고, 자, 하늘로 들었다가 쿵. 잘 넘어갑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치다가 보면은 이게 공이 굴러가다 이런 데 맞추면은 옆으로 튀죠, 잘못하면. 그래서 펀치샷이 러프에서 펀치샷이 필요하고, 이렇게 바로 앞에 장애물이 있을 때 뛰어넘겨서 치는 그런 경우가 필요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펀치샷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펀치샷, 샷이라 그러면은 공을 때려가, 때려서 공을 자기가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보내는 것이 샷이라고 하는데, 샷 중에는 티샷 있죠. 맨 처음에 출발하면서 티박스 위에 고무티 위에 놓고 치는 티샷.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페어웨이 샷. 페어웨이 잔디 깎아 놓은데, 그 다음에 이제 벙커에서 치는 벙커샷, 그 다음에 이제 퍼팅, 이것까지 샷이라고 하는데, 기술적인 샷 중에서 펀치샷이 자주는 안 나와도 이게 실전을 하다 보면은 펀치샷을 해야 될 상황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